네, 별똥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의 동화는요, 어, 또 우리 모두가 잘 아는 피노키오의 모험입니다. 피노키오라고 알고 있죠? 자, 까를로 꼴로디라는 이탈리아 동화 작가예요. 이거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피노키오의 작가는 누구인가라고 퀴즈 프로에도 좀 나오기도 하고, 어, 이 원작은 사실상 이게 원래 피, 피노키오라는, 피노키오의 모험이라는 제목으로 신문에 원래 연재를 했었대요. 연재하는 이야기로 동화는 아니었다고 알고 있는데, 어, 그 신문사 측이랑 까를로 꼴로디랑 이제 이 원고료 때문에 좀 분쟁이 생겨서 열받아서 죽여버려요, 중간에 한번. 그랬다가 이제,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여우 그 악당들의 꿰매 빠져서 이렇게 죽는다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죠. 그게 원래 실제로 이제 원고료 다툼 때문에 그냥 이야기를 끝내느라고 홧김에 일어난 일이었는데, 음, 그 말을 숨겼다가 이렇게 죽잖아요. 그때 실제로 이제 뭐 나무에 목을 매달아서 죽였다는데, 예, 실제 동화는 좀 잔인하고 좀 그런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뭐 이 잔인함이라는 그 감정 그런 정도도 옛날과 지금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뭐 원작은 뭐 끔찍했다 이렇게 볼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하여간 우리가 오늘 읽을 거는 동화로서의 피노키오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피노키오의 모험. 자, 역대급으로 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시작합니다. 제페토는 나무를 정성껏 깎아 귀여운 인형을 만들었어요. 이 녀석을 피노키오라고 불러야지. 피노키오. 어때? 멋진 이름이지? 그러자 인형이 싱긋 웃으며
내 마음에 들어요, 아빠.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제페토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 머리가 이거 어떻게 된 걸까? 이 인형이 말을 하다니. 말뿐만이 아니었어요. 피노키오는 혼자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있었어요. 혼자 외롭게 살던 제페토는 정말 기뻤어요. 피노키오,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학교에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단다. 어느 날 피노키오는 학교 가는 길에 여우와 고양이를 만났어요. 여우와 고양이는 피노키오에게 인형극을 보러 가자고 했어요.
안 돼. 나는 학교에 가야 해. 잘 생각해봐, 피노키오. 학교는 언제든지 갈 수 있지만 인형극은 오늘 안 보면 끝난다고.
피노키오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좋아. 그럼 인형극을 보고 학교에 가야겠다.
인형극장 앞에 도착하자 여우가 말했어요.
피노키오, 얼른 돈을 내.
돈? 난 가진 돈이 없어. 그러자 여우와 고양이는 피노키오에게 가지고 있는 책을 팔라고 했어요. 안 돼. 이건 아빠가 공부하라고 사주신 책이야.
책은 또 사면 돼. 우리가 돈을 잔뜩 벌게 해줄 테니까 인형극부터 먼저 보자.
피노키오는 여우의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 그래서 책을 판 돈으로 인형극을 보았지요. 인형극은 정말 재미있었어요. 피노키오는 인형들과 함께 춤도 추고 노래도 불렀지요. 하지만 피노키오는 마음이 무거웠어요.
휴, 내가 책을 팔아버린 걸 아빠가 알면 얼마나 속상해하실까?
피노키오는 남은 동전을 내려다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걱정 마, 피노키오. 우리가 돈 버는 방법을 알려줄게. 책값 정도는 문제 없어.
정말이야?
정말이고 말고 우리만 따라와.
피노키오는 여우와 고양이를 따라갔어요. 여우와 고양이는 피노키오를 포도밭으로 데리고 갔어요.
여기에 동전을 심으면 동전나무가 자라서 가지마다 동전이 주렁주렁 열려.
그게 정말이야? 피노키오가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물론이지. 저 포도나무를 잘 봐. 작은 포도씨를 심었는데 그게 자라서 저렇게 많은 포도송이가 열린 거야.
여우와 고양이의 말을 그대로 믿은 피노키오는 동전을 땅에 묻고 물을 주었어요.
됐어. 이젠 기다리기만 하면 돼. 그동안 난 포도밭 구경을 하고 와.
피노키오는 신이 나서 여우와 고양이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피노키오가 동전을 심은 자리로 돌아왔을 때 동전나무는커녕 땅에 묻어둔 동전도 사라지고 없었어요. 여우와 고양이가 몽땅 가지고 달아난 거였죠. 내가 속은 거잖아. 나는 정말 바보야. 이제 어쩌지? 피노키오는 힘이 쭉 빠져 발길 닿는 대로 걸었어요. 한참을 걷던 피노키오는 파란머리 요정의 집에 다다르게 되었어요. 피노키오는 여우와 고양이의 속임수에 넘어간 게 창피했어요. 그래서 요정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학교에 가다가 강도를 만나 책을 모두 빼앗겼어요.
그러자 피노키오의 코가 쑥 길어졌어요.
피노키오야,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아, 아니에요. 정말 강도가 책을 몽땅 빼앗아 갔다니까요.
그러자 피노키오의 코가 더 길어졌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아빠는 날 위해 하나뿐인 겉옷을 팔아 책을 사주셨는데.
피노키오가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자 코는 원래 크기로 되돌아왔죠. 피노키오, 이 집에서 나와 살자. 파란머리 요정의 말에 피노키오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아빠가 기다리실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서 착한 아들이 될래요.
그럼 아빠와 함께 셋이서 살자.
정말요? 제가 어서 가서 아빠는 모셔올게요.
기분이 좋아진 피노키오는 요정의 집을 나왔어요. 피노키오는 집으로 가는 길에 한 남자아이를 만났어요.
안녕? 내 이름은 로메오야. 하지만 다들 램프심지라고 부르지. 재미있는 이름이구나. 그런데 넌 여기서 뭐해? 난 마차를 기다리고 있어. 조금 있으면 장난감 마을로 가는 마차가 올 거야.
장난감 마을이라는 말에 피노키오는 귀가 솔깃했어요.
로메오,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좋아, 같이 가자.
피노키오는 로메오와 함께 마차를 타고 장난감 마을로 갔어요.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얼마나 많은지 집 생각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죠. 피노키오는 장난감 마을에서 매일매일 신나게 놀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깬 피노키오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왜 당나귀가 된 거야?
장난감 마을에서 함께 놀던 로메오와 다른 친구들도 어느새 피노키오처럼 당나귀가 되었어요.
<laughs> 이 놀기만 하면 당나귀가 되는 줄 몰랐단 말이냐?
한 남자가 당나귀가 된 아이들을 끌고 시장으로 갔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피노키오와 아이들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하지만 그 소리는 하는 당나귀 울음소리로 들릴 뿐이었죠.
시끄러워, 조용히 해.
남자는 채찍으로 당나귀들을 때렸어요. 얼마 뒤 당나귀가 된 피노키오는 어느 농부에게 팔려가 하루 종일 쉬지도 못하고 일을 해야 했어요. 그러다 그만 다리를 다치고 말았죠. 일 못하는 당나귀는 쓸모가 없어. 농부는 피노키오를 가죽 만드는 사람에게 팔아넘겼어요.
가죽 만드는 사람은 더 좋은 가죽을 얻기 위해 피노키오를 바닷물에 담갔어요. 그러자 당나귀 가죽이 바닷물에 녹아버려 피노키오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살았다! 살았어!
피노키오는 좋아서 크게 소리쳤어요. 그때 갈매기가 지나가다가 피노키오를 보고 말했어요.
얘 나무 인형아, 혹시 피노키오라는 아이를 알고 있니? 내가 바로 피노키오야. 어떻게 나를 알고 있니? 얼마 전에 너희 아빠를 만났어. 너를 찾아 바다를 건너고 있더라.
갈매기는 아빠를 만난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어요.
아빠, 저는 정말 나쁜 아들이에요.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아빠.
피노키오는 아빠를 찾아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갈매기가 가르쳐준 쪽으로 헤엄쳐 갔죠. 나무 인형이라 가라앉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나아가기는 힘들었어요. 너무 가벼워서 파도에 이리저리 떠밀렸거든요. 그래도 피노키오는 멈추지 않고 열심히 팔다리를 저었어요. 며칠 동안 헤엄친 피노키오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었지요.
아, 아빠, 아빠, 어디 계세요? 너무 힘들어요.
그때였어요. 커다란 고래가 나타나더니 그만 피노키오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피노키오는 물고기들과 함께 고래 뱃속으로 빨려 들어갔지요. 피노키오는 더 이상 살 수 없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사람 말소리가 들려왔지요. 정어리 떼다! 그건 바로 제페토의 목소리였어요.
아빠!
피노키오? 제페토도 고래에게 먹혀 고래 뱃속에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 피노키오! 오, 내 아들 피노키오! 제페토는 피노키오를 부둥켜 안았어요.
아빠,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피노키오도 아빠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어요. 고래는 늙은 데다 기침이 심하고 코가 자주 막혀 입을 벌리고 잠을 자는 버릇이 있었어요.
고래가 잠들었을 때 빠져나갈 수 있을 거예요.
피노키오의 말에 아빠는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나는 헤엄을 못 친단다.
걱정 마세요, 아빠. 저를 꼭 붙잡으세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피노키오와 제페토는 고래가 잠든 틈을 타 도망쳐 나왔어요. 제페토는 피노키오를 꼭 붙잡았어요. 피노키오는 혼자 헤엄칠 때보다 훨씬 힘이 들었죠. 피노키오, 안 되겠다. 날 버려두고 너라도 어서 가거라. 제페토는 피노키오의 손을 놓으려고 했어요.
안 돼요, 아빠. 전 끄떡없어요.
피노키오는 제페토의 손을 꼭 잡고 있는 힘을 다해 헤엄쳐 갔어요. 피노키오는 눈부신 햇살에 눈을 떴어요. 그곳은 바닷가 모래밭이었지요. 햇빛을 가리려고 팔을 올린 피노키오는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어요.
세상에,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나무팔이 아니라 부드러운 살이잖아.
피노키오는 자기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빠! 아빠!
피노키오는 제페토를 흔들어 깨웠어요. 피노키오, 네가 나를 살렸구나. 피노키오?
저예요, 아빠. 제가 진짜 사람이 되었어요.
피노키오와 제페토는 꼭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답니다. 자, 이야기가 끝이 났는데요. 네. 뭐 다들 느끼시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피노키오와 <laughs> 좀 많이 다르죠? 일단 뭐 크게 기억이 나는 거로는 피노키오가 고래 뱃속에서 나올 때는 고래가 이제 재채기를 해서 그 뭐야 머리 위쪽인가요? 등이라 해야 되나요? 그 위에 있는 숨구멍으로 갑자기 분수처럼 튀어나오죠. 그리고 사람이 되는 그 과정도 그 파란 요정인가요? 그 요정이 이제 피노키오가 착하게 다시 이렇게 마음을 고쳐먹고 하니까 요정의 힘으로 이렇게 사람으로 스르르 변하는 그런 거를 좀 그런 이야기가 더 익숙하실 텐데요. 어, 저만 그런가요? 근데 아무래도 좀 다르네요. 네, 뭐 뻔한 이야기로 만들기보다는 어, 대략적인 줄거리를 유지하는 한 그 안에서 최대한 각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 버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작은 뭐 너무도 길고 또 이렇게 아이들에게 동화로 마냥 들려주기에는 오늘날에는 좀 부적절한 내용도 좀 많을 테고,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동화에서는 이렇게 각색을 하긴 하는데, 네, 뭐 대략적으로 비슷하면서 다르다고 어, 갸우뚱하긴 하지만 뭐 큰 줄거리가 달라지진 않죠.
네, 피노키오는 뭐 언제 읽어도 재밌네요. <laughs> 애니메이션 피노키오에 보면 뭐 지미니 크리켓이라 해서 귀뚜라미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 오랜만에 디즈니의 피노키오를 좀 봐야겠어요. 최근에 어, 그 애니메이션 피노키오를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네, 별똥이 엄마랑 조만간에 한번 봐야겠네요. 자, 오늘 마흔한 번째 동화 피노키오의 모험이었습니다.